자, 다시 돌아온 변종국의 산업뒷담화. 오늘의 주제는 서울 모빌리티 쇼입니다. 아, 우리나라의 모터쇼가 두 개가 있어요. 서울 모터쇼가 있고 부산 모터쇼가 있는데 아, 이 년마다 열리는 서울 모빌리티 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놀라웠던 것을 또 놀랍다고 이야기를 하고 좀 깔 건 좀 까면서 전방위로 좀 난사를 좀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동차 팀의 팀장님, 네, 어렵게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해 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건혁 기자입니다. 현재 자동차 팀을 맡고 있습니다.
어, 예. 아, 아무래도 이 모빌리티 쇼를 좀 빛냈던, 그리고 좀 주목을 많이 받았던 차부터 시작을 할 텐데, 이번에 뭐 가장 주목을 받았던 차는 백 명 기자 있으면 구십구 명은 다 동의할 것 같은데, 어, 기아의 신차죠. 이브이 나인이 아닐까 합니다.
네,
기아가 내놓은 대형 전기차예요. 음, 전기 에스유브이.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일단 너무 커.
제가 오늘 현장에서 그 차에 대해 이야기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이거 카니발이랑 경쟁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하시는데, 뭐 기아에서는 카니발이랑 동급에 놓지는 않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모하비보다 좀 더 큰 차 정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브이 나인 봤을 때 실내 공간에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가장 저는 놀라웠던 게 그겁니다. 의자가 돌아가.
아,
어. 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laughs> 진짜로, 진짜로. 이것처럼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 삼 열 좌석을 펼쳐놔서 넓은 트렁크로 쓰면서 이 열 공간을 돌려버리면 이제 마주보면서 뭔가 이렇게 또 캠핑 같은 것도 좀 즐길 수가 있고 해가지고 저는 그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 태울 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긴 한데요.
아, 옵션입니까? 이거?
그 중에 주로 밀고 있는 게 그 swivel 시트죠. 왜냐하면은 swivel 시트가 있어야 그 이브이 나인의 그 넓은 공간을 그 가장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swivel 시트를 기아에서 가장 전면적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제일 관심을 끈 건 이제 아무래도 충전거리죠.
네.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
그러니까 얼마죠? 그게 공식적으로는?
지금 아직 공식적으로 나온 숫자는 아닌데요.
네.
기아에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오백 킬로미터.
아, 오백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사실은 좀 상징적인 게 있어요. 삼백이냐 뭐 사백이냐 오백이냐 이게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의 심리상 뭐가 있냐면 서울에서 부산을 가냐 못 가냐야 한 번에. 기존에 나온 전기차들이 대충 사백이 언저리예요. 오백이라고? 오백이 많이 된다면 그것도 이제 대형 에스유브이가 오백이 된다? 뭐 약간 반신반의 솔직히 난 저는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네.
일단은 국내에서도 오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겠죠.
네. 그래도 대형 에스유브이가 오백까지 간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면 좀 뭔가 많이 발전한 거는 발전한 거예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근데 무엇보다 또 중요한 게 띠링! 가격인데 아직 책정은 안, 됐, 안 됐죠, 이게.
아, 책정이 안 됐습니다.
또 자동차 짬밥이 워낙 많으신 이건혁 기자가 볼 때 얼마입니까, 이거? 대충
일단은 지금 국비 보조금 백 퍼센트 기준은 맞추기 어렵다.
백 퍼센트 어렵다.
그거는 이제 네,
아, 요게, 요게 일단 일 차 힌트입니다. 그 말은 오천칠백만 원은 무조건 넘긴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이 부분이 좀 까리해요. 워딩이 정확하게 뭐라고 되냐면은 백 퍼센트는 못 받고 최대한 많은 버전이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오십 퍼센트, 어.
이 워딩을 봤을 때는 오십 퍼센트면은 그 가격 구간이 오천칠백에서 팔천오백인데 그러면은 가격대가 대충 한, 한 육, 칠천 되지 않을까?
팔천오백.
칠천, 팔천? 요 언저리 팔천사백구십구까지도 오십 퍼센트 받을 수 있죠.
아, 그렇죠. 팔천사백만 원. 아, 팔천오백만 원까지다.
소위 말하는 깡통이라고 하죠. 네. 옵션이 없는 가장 기본적인 차는 싸게 해놓고 아까 얘기한 swivel 시트 이런 거 달면은 팔천오백이 슉 넘어갈 수도 있어요.
네네네. 제가 볼 때는 한 육천은 좀 오바, 오바고 너무 싸고, 한 칠천부터, 아무리 적어도 칠천부터 이제 깡통으로 시작해서 그렇죠. 대충 보조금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맞춰놓은 다음에 이제 옵션으로 이제 가겠다, 뭐 이런, 이런 건가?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가장 높지 않나.
네. 두 번째 주제는 좀 쌍용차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쌍용차인데 저희가 이걸 준비하는 기간에 KG 모빌리티로 이제 이미 이름이 바뀌었어요. 근데 저희가 편의상 그냥 쌍용차라고. 네.
쌍용분들은 가급적 말을 KG 모빌리티 해주시길 원해 하는데 사실 본인들도 쌍용차가 입에 많이 붙어가지고
본인들도 쌍용이라고 얘기해 하다가 어, 그냥 예, 아무튼 자, KG 모빌리티 쌍용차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정말 가장 돈과 어떤 노력과 힘을 많이 쏟은 회사가 이 회사예요. 예. 아, 그렇죠. KG 모빌리티야. 이제 본인들이 사명도 바뀌고 주인이 바뀌면서 뭔가 우리 국민들한테 일단 내수부터 좀 챙겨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모터쇼에 나와가지고 당연히 이제 막 휘황찬란하게 해야 되는데, 저는 인상적이었고 주목받았던 차가 이브이엑스입니다. EVX.
아, 예. 쌍용차가 내놓을 차 중에 가장 기대를 모으고 있고 소비자들 반응도 좀 나쁘지 않았어요.
네네. 기대되는. 네. 네, 나쁘지 않았어요.
현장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업계 관계자들도 야, 이, 이거 이 정도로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관심을 많이 받는 차죠.
네, 맞아요. 네. 네.
스펙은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지금 계속 자료화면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요거만 보면, 일단 전 디자인은 야, 쌍용이 야, 개가 천선했다. <laughs> 어?
이를 갈고 나왔다.
예, 정말 그래, 고, 고생했다. 저는 박수를 쳐줬습니다. 아, 요, 그러니까 요즘 약간 트렌드에 맞게 굉장히 심플하려고 노력을 하면서도, 뭐 아시겠지만 쌍용차가 이제 에스유브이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런 이제 헤리티지를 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노력도 뭐 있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저는 일단은 너무 깔끔해. 예, 너무 깔끔해가지고 저는 일단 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기대를 모으는 부분은 아무래도 전작인 이제 토레스가 디자인이 워낙 잘 나왔었고 소비자들의 반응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잖아요.
맞아요. 예.
디자인의 요소를 충분히 이제 가지고 패밀리 룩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패밀리 룩이죠. 예, 패밀리 룩.
패밀리 룩을 완성해가는 과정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완성도를 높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아, 맞아요. 패밀리 룩이라고 해서 그 차를 딱 보면 아, 이건 이, 이 회사 차야 라고 하는 느낌을 주는 이제 그거를 이제 패밀리 룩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야 쌍용차가 뭔가 패밀리 룩을 자리 잡게 됐다.
네.
예, 토레스로부터 시작해서 토레스의 전기 버전인 이브이엑스가 디자인이 굉장히 뭐 다른 듯 하면서도 같게 이제 느낌이 딱 이제 오기 시작을 했고, 이게 누가 혹자가 보기에는 뭐 미국의 뭐 회사랑 <laughs> 디자인이 비슷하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솔직히 저도 부분 부분 떼보면 어디 걸 좀 베낀 것 같긴 해. 근데 뭐가 됐든 모아, 잘 모았어. 잘 모았고 자기네들 라인업에다 쫙 깔아놓은 거는 이제 KG 모빌리티만의 어떤 그 패밀리 룩이 저는 이제 완성됐다, 갖춰져 가고 있다. 이게 먹힐지 안 먹힐지는 모르겠지만 잘 잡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심플하게 완전히 막 현대차처럼 seamless 디자인으로 이렇게 막 일자로 확 깔아버린 게 아니라 옆에 이제 어느 정도 포인트들을 다 준 거예요. 막 헤드라이트도 옆에 꽉 박아놓으면서 뭔가 안정감도 좀 주고 하면서 저는 괜찮게 봤습니다. 네.
분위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서울 모빌리티쇼 현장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입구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가장 거대한 부스가 KG 모빌리티 부스였어요.
네네. <laughs> 맞아, 맞아. 예.
차도 많이 갖다 놨고요.
네네.
아무래도 전기차가 아무래도 요즘에는 제일 화제 중심에 있다 보니까 토레스 전기차 이게 이브이엑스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뭐 사람들이 많이 봤죠. 지금 뭐 구체적으로 스펙이나 가격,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 이런 건 지금 나온 게 없어요. 예. 사실 저는 이게 아무래도 자동차 담당이다 보니까 제일 관심사 중에 하나가 가격이에요, 이게.
그렇죠. 가격이죠.
네.
예.
사실 쌍용차가 지금 인기를 끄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가-, 자동차 가격이 상당히 좀 저렴하게 나오고 있죠.
좀 저렴하죠, 사실은. 예.
네.
쌍용차도 알아야 되는 게 제가 볼 땐 그래요. 쌍용차가 갑자기 가격을 높게 하면 안 돼요. 싼 차야, 구린 차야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 있게 찰 수 있는 차라는 건데 에프 백이나 오백이나 너무 예뻐요. 디자인도 정말 잘 빠졌고 흔히 말해서 이제 렉스턴의 후속 모델로서 그다음에 픽업 트럭으로서도 이제 기능을 할 수 있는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쌍용차의 경쟁력은 가격이라 이렇게 보거든요.
가격이 유일한 그 셀링 포인트가 돼서는 안 되겠지만은 차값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는 사실 상당한 경쟁력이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아무래도 사람들이 또 쌍용차에 기대하는 가격대가 있고 쌍용차도 그거를 알고 있어요. KG 모빌리티 측도 뭐 억지로 뭐 저 염가로 이렇게 계속 가격을 깎을 필요는 없고 그것 때문에 자동차 성능을 포기하거나 그럴 건 아닐 텐데
저는 있을 것만 있으면 된다고 봐요, 솔직히. 그러니까 저처럼 과거부터 운전을 좀 했던 사람은 뭐냐면 새로운 기능이 나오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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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긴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우와 우와는 하지만 새로운 기능이 없어도 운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예. 저는 그냥 솔직히 평범해도 됩니다. 예.
올해 상당히 그 자동차 이렇게 팔리는 걸 봤을 때 쌍용이 어떤 성적을 내는지 사실 상당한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저는 뭐 기대됩니다. 자, 소나타 디엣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소나타 디엣지인데 사실 이제 어, 모터쇼의 백미는 뭐냐면 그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차가 뭐냐예요. 그 월드 프리미어라고 이렇게 이름을 우리가 붙이는데 이번에 이제 현대차에서 내놓은 현-, 월드 프리미어가 이제 바로 소나타 디엣지였습니다. 기존에 이제 소나타가 추구하지 않았던 디자인, 그 일자 눈썹 디자인.
정확한 표현은 seamless horizon lamp라고 하죠.
그냥 말 그대로 seamless, 군더더기 없이 seamless horizon 그냥 램프인데,
저는 현대차는 쌍 외꺼풀, 제네시스는 쌍꺼풀
아, 그렇지. 제네시스는 두 겹이에요.
두 겹.
그러니까 램프가 이렇게 두 줄로 돼 있고 어. 나머지는 한 줄인데, 사실 현대차는 아까 말한 seamless horizon 램프를 그냥 패밀리 룩으로 이미 완성을 한 것 같아요.
horizon lamp.
이제 나오는 차마다 다 그렇게 생겼어.
네, 얼마 전에 나온 코나, 코나 그랬고 그 전에 그랜저가 그랬죠.
코나, 코나도 이렇게 나왔고, 네. 스타렉스도 아, 네. 옛날에 그랬고, 그다음에 아이오닉도 뭐 비슷하고, <laughs> 그 이제 마지막 와, 그 남아있는 소나타마저도 이렇게 일자 눈썹으로 가서.
일단은 현장 분위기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기자들은 일단 솔직히 큰 기대를 하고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그게 뭐 엄청 새로운 차가 아니라 보니까.
큰 그쵸.
예.
어, 근데 사-, 차가 생각보다 전작보다 많이 바뀌었고요. 팔 세대 모델이라고 하는데 같은 팔 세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다른 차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seamless horizon lamp를 적용하면서 사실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완전히 달라졌죠. 같은 소나타끼리 비교하면 모를 거예요, 아마. 예.
아, 구 세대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차죠.
그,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생각보다 기대가 없어서인지 생각보다 오 괜찮네였고, 어, 내부의 분위기는 뭐 누구나 알고 있는 그 중형 세단의 그런 분위기라서 사실 내부나 어떤 그 편의장치나 이런 거는 크게 전작이랑 바뀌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이 다 들어갔고, 말은 엣지긴 한데 그런 기능상에서의 엣지는 없어요. 디자인에서는 엣지는 있지.
소나타가 말이 많아요, 요즘에. 왜냐면 이게 단종되냐 안 되냐 갖다가 막 난리가 나. 맨날 언론 어디선 단종이다 아니다 맨날 이거 갖다 싸우는데, 단종이 된다라는 무수한 썰이 많았지만 또 디에이치를 내놨단 말이에요.
단종이라는 개념이 좀 애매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중형 세단을 안 만들 거냐, 아니면은 소나타 이름은 그냥 가져가고 다른 차에다 소나타 이름을 붙이면서 아 이건 단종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지.
그렇죠.
장재훈 현대차 사장도 와가지고 그렇게 좀 애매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걸 고민하고 있다.
뭐라고? 단종을요?
예, 팔 세대까지 오면서 많은 고민이 되고 있다.
아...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소나타를 쓰겠다는 건지 내연기관 중형, 중형 세단을 안 만들겠다는 건지 말은 애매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소나타고, 아무튼 소나타 판매량을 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고 소비자분들께서도 어떻게 반응하실지 상당히 관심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국내, 국내 시장에서 소나타가 갖고 있는 그 포, 정말 의미가 굉장히 커요. 그게 만약에 단종된다 그러면 단종된다는 그 의미도 엄청나게 큰 거고, 이어진다고 하면 또 이어지는 것에 또 의미가 또 굉장히 큰 차기 때문에 뭐 소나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재미있게 관심 있게 좀 지켜보아야 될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좀 민감한 주제인데 좀 할 말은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감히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모터쇼 이대로 좋은가?
이대로 좋은가. 아유,
솔직히 이번 모터쇼의 규모가 사 년 전에 보다 반토막이 났어, 반토막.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부스 간 간격이 너무 넓어요.
그 말은 뭐냐면 참여한 업체가 거의 정말 많이 줄었어요.
아쉽죠?
네.
가서
모터쇼에 참여를 안 한다는 거는 자동차 회사가 그 모터쇼에 어떻게 보면 존재 이유가 부정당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이거 조직위가 보면은 저희 막 완전 욕할 텐데. 그래서 사실은 국내 자동차 회사들은 타이반 자이반으로 나와야 돼. 그래서 다 나왔어. 그래서 뭐 쌍용, 기아, 현대 다 나왔어. 모비스까지 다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외국계는 누가 나왔습니까? 일단은 벤츠, 비엠더블유 또 포르쉐, 미니.
벤츠, 그다음에 비엠더블유, 포르쉐, 미니, 어, 테슬라가 나왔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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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의 공통점이 뭐냐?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잘 팔린 애들이에요. 딱 다섯 개예요. 나머지는 없어요. 대한민국 요즘에 아주 제일 잘 팔리고 막 아주 그냥 어깨 이게 힘 이렇게 들어간 볼보도 안 나왔죠.
그러니까 그게 조직위의 잘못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조직위에서는 많이 몰려, 모으려고 했을 텐데 어떤 국내 시장의 그 규모에 대한 문제도 있을 거고 소비자들의 그 어떤 반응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마케팅 효과에 대한 고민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예.
모터쇼에서 모빌리티 쇼로 이름을 바꾸면서 유에이엠이나 다른 모빌리티까지 다 개념을 확장하겠다고 했는데 사실 눈에 띄는 다른 그거는 에스케이티가 하나 그 유에이엠 브이알 착용하고서 이렇게 뺑뺑뺑뺑 돌아가는 거는 했는데 안 되면 그런 거라도 좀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업체들도 있는데 사실 눈에 많이 안 띄었어요.
아, 예. 놀이기구 같은 거 하나 해놨는데 제가 제가 항공 쪽에 만약에 모빌리티가 많았으면 거기서 뭐라도 찍어왔을 텐데 진짜 볼 게 없어가지고 소개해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빌리티 쇼지만 사실상 자동차가 구십 퍼센트였던 행사인데 저는 감히 이렇게 말해요. 우리나라 모터쇼가 아까 두 개 있다고 그랬어요. 서울 모터쇼, 부산 모터쇼가 있는데 이거 그냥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 저는 그렇게 봐. 물론 이제 조직위가 다르고 주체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냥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힘을 줘서 어떤 독특한 컨셉을 잡아가지고 하나만 했으면 좋겠어요.
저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만한 행사가 없어요. 가족끼리, 연인끼리 또는 동료들끼리 이렇게 갈 수 있는 행사가 모빌리티 쇼가 거의 유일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행사의 그 어떤 가치를 좀 더 키울 수 있는 방안이 좀 마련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서 그래요. 예, 그냥 아쉬워서 하는 얘기입니다. 예, 너무 고생하셨을 텐데 준비하는데 이게 뭔가 매년 <laughs> 축소되고 느낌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러면 이제 한 줄 총평, 예, 한 줄 총평 한번 가시죠.
네. 네. 네, 저는 그래도 희망을 담아 한국 전기차 흥해라 요걸로 하겠습니다.
정말 긍정적이십니다. 저는 이대로 좋은가? 아, 저도 애정이 있으니까.
네, 저도 애정이 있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좀 재미있는 산업계 뒷담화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예.
바이바이.